안녕하세요. 꿈꾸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한적한 바닷가 마을에 단독주택 경매 물건이 나와서 다녀왔습니다. 편안한 풍경을 보고 있으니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가 생각나는 듯 했는데요. 이 평온한 풍경의 장소는 바로 거제도의 가배마을입니다. 그럼 먼저 가배마을과 가배항을 감상하신 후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파란색 점선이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경계입니다. 토지 면적은 구십칠 평, 건물의 면적은 오십 평입니다. 오십 평 중 일곱 평은 창고입니다. 그리고 주황색 점선 부분을 마을 주민분들께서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계셨는데요. 주차선도 되어 있어서 사용하실 때 보다 편리하실 거예요. 표를 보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남 거제시 동부면 가배리 삼백삼십오 번지입니다. 물건 종류는 단독주택이며 현재 유찰 횟수는 일 회입니다. 토지 면적은 구십칠 평, 건물 면적은 오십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이며 용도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사천팔백이십일만 이백 원이며 최저 입찰가는 일 회 유찰되어 일억 삼백칠십사만 칠천 원입니다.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항공 영상 보시면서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주황색 점선이 앞서 말씀드린 경계이고 화살표 부분이 출입문입니다. 오늘 전원주택 경매 물건은 마을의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집의 옥상에서는 가배항의 푸른 바다가 잘 보일 것 같아요. 마당도 다양한 조경수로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오늘 경매 물건이 위치한 거제도 가배마을은 굉장히 편안하고 조용한 마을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러 갔다가 힐링을 하고 온 듯한 기분이었어요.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집에서는 바다가 바로 보이지 않지만 바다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바다를 보고 싶으실 때에는 언제든지 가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장사도로 가는 유람선 선착장도 있습니다. 장사도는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 나오면서 더욱 유명해졌죠. 그리고 덕원 해수욕장이 걸어서는 십팔 분, 차로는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제 경매 물건 주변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 바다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바다입니다. 부드러운 산 능선과 푸른 바다가 시선을 풍요롭게 합니다. 이곳은 유람선 선착장입니다. 마을 주민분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조성된 운동시설입니다. 가배 마을의 버스 정류장입니다. 마을 통로가 넓고 주차선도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입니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집이 마을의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위 살펴보시고요. 오늘은 처음으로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경매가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나쁜 건 아닌지 위험한 건 아닌지. 경매는 나쁜 것도 아니고 또 모든 경매 물건이 위험한 것도 아닙니다. 경매에 관심이 생기신다면 조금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전문가 분들께 맡기시는 것도 좋지만 공부를 조금 해보시면 직접 입찰을 하실 수 있는 물건이 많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궁금한 점이 생기실 때에는 꿈꾸는 부동산에 문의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바닷가 마을의 단독주택 경매 물건 어떠셨나요?
오늘 물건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마음에 안 드셨다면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과 냉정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꿈을 꾸신 분들, 내일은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